자, 지금부터는 오늘 배운 내용 빈칸 넣기로 들어갑니다. 증여. 그럼 증여 취득세를 내야죠. 증여. 취득물건을 이제 취득세를 낼 때 냈다. 네, 취득물건을 뭐다? 등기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하지 아니하고 취득일로부터 며칠? 육십 일. 육십 일 이내에 계약이 해제되면 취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세 가지가 동시 충족돼야 옳은 지문이에요. 등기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and 육십 일 and 계약 해제 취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시험은 어떻게 나와? 등기등록을 한 후 그러면 틀려요. 취득으로 답니다. 민법 이거 이혼 등을 얘기하죠. 재산분할 뭐를 물어본다? 취득시기. 그래서 재산분할은 등기일 또는 등록일 바로 이날이 취득일이다. 재산분할. 그 다음 옆에 한번 적어요. 민법, 민법. 점유시효 취득도. 점유. 민법상 점유, 시효 취득도. 시효 취득도 취득일이 언제다? 똑같이 갑니다. 단서가 없어. 등기일, 등록일이다. 이 뜻은 등기일, 등록일까지 취득세를 납부하라는 거죠. 자, 삼 번. 자, 삼 번은 재건축이 들어갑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그래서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하는 토지 중 포인트가 뭐다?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는 토지는 조합이 취득세를 내야 돼요. 조합이. 그럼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조합이 취득세를 낸다. 포인트가 뭐라고요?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는 토지예요. 토지다. 그래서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는 토지는 조합이 취득세를 낸다. 정비법이죠? 그럼 취득일은 언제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에 반드시 뭐가 붙어야 된다? 다음 날. 다음 날을 빼고 출제하면 틀려요. 자, 그 다음 이 번. 이 번으로 들어가요. 취득세 과세표준은 취득 당시 가액으로 한다. 다만 연부로 취득할 때 과표는 당연히 무슨 금액이다? 연부 금액이다.
연부금액. 그리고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그래도 연부금액인데 여기서 연부금액은 한 번에 주는 게 아니죠. 매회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취득금액에 포함, 취득금액에 포함되는 계약금, 계약보증금도 포함한다. 그 뜻이네요. 매회. 자, 그 다음 오 번으로 돌아갑니다. 자, 지방자치단체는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표준세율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면 안 되죠. 오십 퍼센트. 시험은 백분비로 나와요. 백분의 오십, 오십 퍼센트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백분의 오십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자, 취득세 뭐를 물어봐? 표준세율. 자, 그럼 원인을 먼저 봐야 돼요. 교환. 교환은 유상이잖아. 농지를 먼저 보는 게 아니다. 원인, 교환. 그럼 농지는 몇 프로? 삼 퍼센트, 외는 사 퍼센트. 농지잖아. 그럼 천분의 삼십이다. 그래서 육 번은 천분의 삼십이 되겠습니다. 교환은 유상이니까 농지는 삼, 농지 외가 나오면 사십이죠. 자, 칠 번. 상속의 무상은 증여입니다. 증여 누가 취득했어? 비영리 사업자가. 그럼 증여는 이 점 팔 퍼센트, 이십팔이 되겠네요. 증여, 비영리 사업자 이십팔. 비영리 사업자가 아닌 자는 어떻게 바뀌어요? 삼십오로 바뀝니다. 삼십오로 바뀐다. 자, 팔 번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금방 했죠? 이혼시 재산분할. 취득은 취득, 취득세에서 자, 재산분할이다. 재산분할은 뭐를 물어보는 지문이다? 세율 한쪽만 과세하죠? 어떻게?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합판하면 큰일 나요. 표준세율에서 이 퍼센트를 뺀다. 왜 빼? 이 퍼센트 납부한 거니까. 등기만 하란 뜻입니다. 그리고 환매 등기도 결국 등기만 하라. 어떻게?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등기만 다시 하라. 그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십 번. 임직원 등이 사용하는 법인 소유의 별장, 사치잖아요. 골프장 사치네, 고급주택 사치네, 고급락장 사치다. 중과하죠? 어떻게? 표준세율에 중과 기준세율은 항상 이 퍼센트죠? 여기에 네 배. 백분의 사백을 뺀다면 안 돼요. 합한. 사치성. 그래서 사치성 재산은 표준세율에 네 배를 합합니다. 네 배를 합한, 여기는 뺀입니다. 특례세율은 헷갈리지 말기 바랍니다. 자, 십일 번. 취득세 과세물건을 취득한 자는 취득한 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어, 무상은 제외합니다. 무상은 증여 삼 개월입니다. 자, 상속. 자, 상속은 국내에 주소를 뒀기 때문에 육 개월이죠. 뭐가 빠졌다? 말일. 증여는 삼 개월, 상속은 육 개월입니다. 국내, 국외 주소가 되면 구 개월, 말일을 꼭 확인하자. 자, 증여 나왔네. 그럼 증여는 취득일에 속하는 달에 말일부터 몇 개월? 삼 개월로 바뀌었습니다. 삼 개월로 바뀌었다. 자, 십삼 번. 공동주택의 개수. 그 시가표준액이 얼마야? 주택의 시가표준액이에요. 시가표준액이 구억 이하. 그래서 공동주택의 개구멍이라고 그랬어요. 비과세한다. 단, 단 대수선은 제외. 이게 포인트예요. 대수선은 과세합니다. 공동주택 개구멍 구억 이하는 부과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십사 번으로 들어가네요. 십사 번. 자, 광업권, 어업권, 뭐를 물어봐? 등록. 외국인 소유 선박을 직접 사용해서 연부 취득, 뭐를 물어봐? 등록. 제척기간의 경과, 제척기간의 경과, 뭐를 물어봐? 등기. 취득가액 오십만 원 이하. 뭐야? 뭐를 물어봐? 등록은 뭐다? 등록이니까 취득세가 아니라 등록, 면허세, 과세 대상이다. 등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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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기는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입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 같은 채권 담보를 둘 이상. 그럼 두 개를 몇 개로 봐? 하나. 같은 채권이니까 하나로 봐서 나중이 아니라 뭐다? 처음. 처음 등록하는 곳이 납세지다. 그 얘기입니다. 자, 십육 번. 근저당 뭐를 물어봐? 말소등기를 물어보네. 근저당 말소등기는 말소등기를 물어보죠? 그럼 납, 납세의무자는 근, 저, 당, 권 설정자. 말소니까 권자가 지워지면서 설정자예요. 그래서 또는 말소 대상 부동산의 현재 소유자. 따라서 근저당 이번에는 말소가 아니라 설정 등기는 권자죠. 근, 저당, 권자. 그래서 말소 등기를 물어보면 설정자. 그 다음 설정 등기를 물어볼 때는 그 등기의 권자. 헷갈리지 말기 바랍니다. 자, 가압류, 저당권, 가처분, 경매 수없이 배웠죠? 약자가 뭐다? 가져가 경매. 왜 하는 겁니다? 채권 받으려고. 돈 받으려고. 절대 부동산가에 가면 안 돼요. 채권 금액으로 한다. 가져가 경매는 채권 금액으로 하네요. 자, 그 다음 십팔 번. 사실상 취득가액을 등록면허세 과세표준한 경우 등록 당시 자, 자산재평가 그 가액이 달라질 때는 무슨 가액을 쓴다? 변경된 가액. 전자가 들어가면 큰일 나요. 변경된 가액. 변경 전 가액에 속지 말자. 그 다음 십구 번. 상속이잖아. 이전 등기. 음, 뭐를 물어보는 거야? 이거 등록면허세를 물어보는 거예요. 등록면 취득세는 몇 프로야? 큰 거 이 점 팔. 이 퍼센트 납부한 거죠? 그럼 천분의 팔. 지금 등록면허세 문제입니다. 취득세 큰 녀석에 이를 빼라. 팔.
자, 십구 번, 이십 번. 임차권 설정 이전 등기는 세율이 천분의 둘이죠. 뭐에? 월 임대차 금액. 절대 보증금이 들어가면 안 돼요. 월 임대차 금액의 천분의 둘. 자, 그 다음 이 번은 뭐다? 금융업이잖아. 어. 포인트가 뭐다? 대도시의 법인 설립은 원칙 표준세율의 세 배로 중과합니다. 근데 금융업은 중과를 안 하는 제외업종이죠. 그래서 그 세율을 해당 중과세율이 아니라 표준세율로 하고 사후관리가 들어가죠. 이 년 이내에 업종 변경이나 업종 추가는 없다. 그럴 때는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표준세율을 적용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뜻이라고요. 자, 그 다음 등록을 하는 자가 신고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 포인트는 뭐다? 전까지 납부했다. 그럼 불이익이 없다. 신고하고 납부한 것으로 본다. 고로 가산세가 부과되지 아니한다. 부과되지 아니한다. 전까지 납부했으니까 신고 납부한 걸로 본다. 고로 가산세가 부과되지 아니한다. 불이익을 안 준다. 자, 무덤. 묘지입니다. 무덤. 묘지라고요. 등록면허세는 부과하지 아니한다. 취득세는 부과합니다. 부과하지 아니한다. 취득세는 부과합니다. 지금 등록면허세 하고 있어요. 자, 이십사 번. 자, 재산세 과세대상. 종합합산, 별도합산 및 뭘로 부과한다? 분리. 뭐에 대해서? 토지. 건축물 하면 안 돼요. 토지는 종합, 별도, 분리로 구분한다. 토지입니다. 토지. 토지라고요. 그 다음 염전. 염전은 소금 생산, 염전과 같이 가는 게 뭐다? 터미널용 토지는 무슨 과세한다? 분리과세. 그 다음 허가등을 받아야 할 건축물로서 허가등을 받지 않았다. 무허가. 무허가 부속 토지는 투기 목적이죠? 무조건 종합합산. 자, 그 다음 지방자치단체와 어, 포인트, 지자체, 국가 등, and 연부, and 무상. 세 가지가 동시 충족되면 누가 납세의무자다? 매수계약자. 매도계약자면 안 돼요. 납세의무자로 본다. 이십칠 번. 자, 이십팔 번. 자, 오월 삼십일일에 뭐가 됐어? 매매 잔금을 수령하고 등기를 마쳤죠? 그럼 유월 일일까지는 누가 낸다? 매수인. 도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매수인이다. 음, 납세 의무가 있다. 그래서 유월 일일까지 매수인, 유월 이일부터는 매도인이 냅니다. 자, 이십구 번. 건축물, 뭐를 물어봐. 과세표준은 항상 시가표준액에 뭐가 곱해야 돼요? 시가표준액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여덟 글자. 공정, 시장가액 비율. 이 지문이 꼭 들어가야 돼요. 곱하여 산정한 가액이 뭐다? 과세표준 물어볼 때 토지건축물 주택은. 그리고 시장군수는 불가피할 때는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가감할 수 있다. 가감만 세율은 해당 연도만 매년 내는 세금이니까 삼 년, 오 년 계속하면 틀린다. 오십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일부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